4월 7일 서울 시민의 승리를 위해서 오세훈 후보와 함께 그리고 국민과 함께 아름다운 단일화를 일궈낸 분입니다. 오세훈 후보의 승리, 서울 시민의 승리, 국민의 승리를 위해서 헌신하고 계십니다. 국민의당 대표이신 안철수 서울선대위 공동 선대위원장을 소개합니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서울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철수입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저 사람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 아 참, 최근에 야권 단일 후보 경선에서 진 사람 아닌가? 왜 나왔지? <laughs> 그렇게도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오세훈 후보가 당선되어야 내년 대선에서 정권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 철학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직보다 업이 중요합니다. 직은 어떤 자리입니다. 업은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제일 깨끗합니다.
직보다 업이 중요하다는 말은 제가 무슨 자리에 오르는 것보다 어떤 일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실천하며 살았습니다. 제가 서울시장 출마 결심한 이유가 바로 야권이 서울시장 선거에서 승리해야, 그래야 대선에서 정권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결심한 것입니다.
잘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누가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권이 승리하는 게 중요하다. 동의하시죠? 그래서 저는 서울시장 선거 출마도 우리의 정권 교체를 위함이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도 바로 정권 교체를 위함입니다. 이해되시지요?
앞서 나경원 전 대표께서 말씀하셨던 이 정부를 가장 잘 나타내는 단어들 세 가지 말씀하셨습니다. 기억하시죠? 뭡니까? 위선, 무능, 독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위선. <laughs> 예, 너무 많아서 그냥 세 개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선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LH 직원 토지 투기 사건입니다. 본질이 뭡니까? 자기들이 가진 권한과 정보로 그냥 불로소득 빼돈 번 거 아닙니까? 직원뿐이겠습니까? 그 직원들 보고받은 상급자, 고위공직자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드러날 겁니다. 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하늘도 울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무능입니다. 이 정부가 뭐라 그랬습니까? 대통령이 나서서 집값만은 자신 있다. 예, 나중에 보니까 집값만은 올릴 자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노원구 상계동에서 삽니다. 서울의 북동쪽 끝입니다. 거기에 신혼부부 또는 처음 직장 가진 사람들이 많이 삽니다. 그나마 거기가 살 수 있을 정도로 전세값, 아파트값이 어느 정도 낮기 때문에 거기서 사는데 대부분 출퇴근에 1시간 이상씩 걸립니다. 서울의 25개 구 평균 출근 시간 통계를 봤습니다. 노원구가 제일 깁니다. 평균이 1시간 이상입니다. 저도 여의도 국회 출퇴근에 월요일 아침이면 2시간씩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파트값 상승률 1위가 노원구가 된 겁니다. 그래서 함께 살던 젊은이 신혼부부 더 이상 서울에서 살지 못하고 전부 경기도로 지금 떠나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이 짓 한 정부 무슨 정부입니까?
문재인 정부입니다. 말 그대로 문재인 정부는 문재인 정부입니다. 또 있습니다. 무능의 또 대표적인 사례. 일자리 정부 만들겠다 하고 일자리 전광판 보신 분 있어요? 일자리 전광판 어디 갔죠? 불이나 켜놨나 모르겠네.
능력이 없습니다. 능력이.
지금 가장 피해받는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서울입니다. 코로나 이전에 2019년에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2.1%였는데요. 서울이 1.9%입니다. 전국 평균보다 낮습니다. 실업률 전국 최악입니다. 작년 실업률 전국 4%인데요. 서울 4.6%, 서울의 청년 실업률 9.1%입니다. 그리고 서울은 사람이 모이는 도시가 아닙니다. 매년 10만 명씩 떠나가서 지난 10년간 100만 명 이상이 떠나갔습니다. 이제 서울은 966만 명이 사는 사람이 떠나가는 도시가 됐습니다. 서울은 더 이상 사람이 모이는 도시도 아니고 경제 수도도 아닙니다. 이런 서울을 다시 경제성장 동력 만들고 젊은이들이 돌아오게 할 후보 누굽니까?
오세훈! 오세훈! 오세훈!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4월 7일 기호 2번 오세훈 후보를 찍어주시면 이 정부도 심판하고 정말 꺼져가는 회색빛 도시 서울 다시 밝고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동의하시죠? 그리고 예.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안 들리지만 동의합니다. <laughs> 네, 모두가 흩어지면 안 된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 서울 다시 살리고 정권 교체 가능하게 할 후보 누굽니까?
오세훈! 오세훈! 오세훈!
여러분이 4월 7일 기호 2번 오세훈 후보 찍으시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어제 제가 홍대 앞에서 또 함께 지원 유세를 하면서 드렸던 말씀인데요. 이제 이 정부가 자영업 사장님들께, 형편 어려우신 분들께 재난지원금을 선거 직전에 나눠준다고 합니다. 재난지원금 꼭 받으셔야 됩니다. 재난지원금은 정부 돈이 아닙니다. 자기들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세금이 만든 돈입니다. 여러분이 낸 돈입니다. 정부가 생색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재난지원금 꼭 받으시고 투표는 기호 2번 오세훈 후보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안철수 공동.